자, 엔젤로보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엔젤로보틱스가 최근에 이렇게 증시에 상장해서 거의 두 달 내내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상장 초기에 잡으신 분들이 계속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이 문의를 많이 주셨고, 지금도 계속해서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다가도 결국에 제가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포인트가 나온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간단한 원리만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 반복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지금 이 주식인생 채널에서 엔젤로보틱스 이 영상 본격적으로 올려드릴 거고, 많은 분들께서도 이 영상 보시면서 최대한 수익 구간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정확한 타점을 잡는 방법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타점을 잡는 방법만 알아도 여러분들 충분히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제가 말씀드리는 기준대로 웬만하면은 매매를 한번 해보시고, 이번에 잡아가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중요한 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평단가 낮춰보시고, 최대한 평단가 낮추시면은 이번에 나오는 상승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들 손해 안 보시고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거든요. 이번에 만약에 내 평단가가 정말 높게 잡아서 이 칠만 원, 육만 오천 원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무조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청하시고 내용들이 유익했고 앞으로 도움이 될 것 같다 싶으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마시고 눌러주고 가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 텐데요. 일단 엔젤로보틱스 여러분들 지금 구간이 왜 중요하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한 종목들은 항상 이 이평선들의 지금 배열 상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정배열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까지는 어떻죠? 지금 파란색 선이 이십일 선이고 지금 주황색 선 여기가 십일 선이고 빨간색 선이 여러분들 오일선입니다. 오일선. 그러니까 단기 이평선이죠. 이 세 가지 단기 이평선들이 처음에는 이렇게 역배열 상태로 진행이 되면서 주가가 빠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 배열이 지금 다시 한번 수렴하면서 정배열 포인트를 만들면은 이때부터 바닥을 잡아요. 그러면은 여기가 바닥을 잡은 구간이고, 바닥을 잡으려면 어때요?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물량들이 다 매집이 되고 있고 아직 충분하게 물량들이 쌓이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급등하는 포인트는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조만간 나올 거예요. 정말 조만간 나올 텐데 그 포인트가 대체 언제냐 하시는 분들이 정말 문의가 많이 와서 제가 이런 포인트는 일단 기초적으로 제가 잡아드리는 거고, 정확한 상승 포인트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선 지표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요 세력선 지표가 뭐냐? 일단 이 검은색 선, 여기 상단에 떠다니는 선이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 제가 연구해서 만든 개인들의 매물대예요. 개인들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어때요? 주가가 이 개인의 매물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이때부터 가파른 상승이 만들어져서 주가 급등이 나온다. 정말 이 포인트에서 주가 급등이 나오는 거 맞느냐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영상 내에서 보기 편하게 이 세력선을 급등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노란색 화살표로 타점 표시되게 만들었고, 반대로 이 구간을 하단으로 이탈하는 포인트가 나왔을 때는 지금 매도 포인트가 나오게 제가 이렇게 표시를 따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엔젤 로보틱스도 이제 조만간에 매물대가 굉장히 가벼워졌으니까 양봉 하나만 나오면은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시점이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이런 포인트가 나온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제가 예시 종목 두 가지 정도를 보여드릴 겁니다. 에이피알 일단 보실 건데요. 에이피알이 지금 최근에 주가가 한번 크게 올랐다가 지금은 이렇게 한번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한번 상장날에 크게 빠지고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하락세를 만들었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력선 있죠. 이 검은색 선 이평선을 상단으로 돌파하니까 어때요? 지금 노란색 화살표가 떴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땠나요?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피알이 상승세가 언제 끝나냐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라인을 이탈하면은 그냥 시세가 끝나요. 근데 어제 분명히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이탈할 수도 있겠다라고 제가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양봉으로 버텨주죠. 여기에 이탈하지 않고 버텨주면은 그 다음에는 정말 엄청난 상승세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정말 중요한 변곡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이 포인트만 이해하시면은 여기를 이탈하면은 매도, 이탈하지 않으면은 홀딩한다. 요런 전략도 구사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두산 로보틱스도 똑같은 패턴으로 상승이 나왔던 케이스인데, 두산 로보틱스도 상장 초기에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좀 많이 빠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요것도 지금 바닥을 찍고 나서 본격 상승을 만든 포인트는 여기죠. 이 세력선을 돌파한 시점부터 노란색 화살표가 떴고요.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상승 구간 만들고, 그리고 반대로 세력선을 이탈하니까 주가가 어땠나요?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는 이런 흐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것뿐만이 아니에요. 정말 많은 주식들이 다 이런 패턴들 가지고 주가가 움직이는 건데, 여러분들 보기 쉽게 제가 차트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에스케이 지금 이터닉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라인을 지금 상단으로 돌파하니까 일주일 정도 지지가 나오다가 상한가 바로 터트렸죠. 여기서 지금 주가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가고 지금 블록딜 물량 나오고 지금 에스케이 지금 악재들 터지고 있고 최태원 회장 뭐 지금 패소했다고 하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그룹주 전체로 악재가 나오니까 어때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거 개인들 매물대 이탈하면서 매도 사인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만 우리가 준비하시더라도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전부 다 이해를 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다? 지금 엔젤로보틱스 양봉 하나만 나오면은 급등 포인트 나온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현재 엔젤로보틱스 내가 평단이 굉장히 높다, 칠만 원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여기 세력선 돌파하는 시점에서 무조건 잡아가자, 제가 종가로 잡아가자 말씀드릴 테니까 이 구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제가 영상에서도 이런 구간이 나오면은 올려드릴 건데, 제가 항상 영상을 찍고 나면은 한 발 늦는 경우가 많아요. 워낙에 지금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편집하고 뭐하고 하면은 시간 지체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포인트 나왔을 때 놓치고 싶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여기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엔젤로보틱스 따로 적어서 문자나 보내주시고요. 만약에 영상 보시고 좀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꾸준하게 시청하시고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번 주간 정말 저는 중요한 포인트가 나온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내용 공감하신다면은 여러분들 꼭 이 내용 기억하시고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가 여기서 영상을 꾸준하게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에서 내용들 도움 되셨으면은 잊지 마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영상에 댓글까지 많이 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이 있어야지만 채널이 성장하고 여러분들의 종목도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거겠죠. 동의하시나요? 자, 그러면은 좋습니다. 앞으로 제가 엔젤로보틱스 정말 여러분들 수익 날 때까지 올려드리기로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이 채널에서 제가 더욱더 성심성의껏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꼭 도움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 제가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제가 언제라도 여러분들께 긴급하게 문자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김 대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